감당이 여정 에필로그인 이유, 한 앨범에서 여러 가지 감정을 좀 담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여정은 너무 낭만이었어. 그래서 감당을 따로 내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되게 모르겠어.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이 참 많았던 것 같아. 그거를 그 여정 앨범의 수록곡으로 넣기에는 나한테는 감당이라는 곡이 너무너무 무거운 곡이었고, 그렇지만 내 여정 앨범에 실려있기를 바라기는 했었어요. 그래서 생각했던 게 에필로그가 제일 적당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우리만은 곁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냥 가사 설명을 조금씩 해주자면, 우리만은 후렴에 우리 여기 널브러져 있자가 있잖아요. 이게 내가 사랑하는 그런 관계들을 가장 편안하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 그래서 이 노래는 내가 널브러져 있자라고 표현한 거에 대해서 이 곡을 만든 사람은 정말 편안한 사랑이라고 표현하고 싶었구나를 알아주는 게 고마웠었던 곡이고요. 옛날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엄마랑 한 4시간 동안 데이트를 하고 왔는데 그때 나눴던 대화들로 쓴 거고, 저기야는 저기야 너무 슬픈 노래지. 내가 너무나도 이게 이름이라는 노래랑 정말 탁 반대되는 노래인 것 같기는 해요. 내가 너무나도 익숙하게 부르던 이름을 이제 더 이상 못 부르게 될 때, 그 이름을 부르는 게 이제 좀 조심스러워지는 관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그냥 저기야 라고 부르게 되는 그런 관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또 무뎌지는 과정들도 또 있고, 그러다가 자기야라고 표현을 한 건 무의식 중에 갑자기 또 생각나는 그런 느낌도 표현을 하고 싶었고, 정말 그냥 참다 참다가 얘기하는 그런 느낌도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나야는 나한테 완전 팬송이야. 내가 이거 썼을 때는 이 노래가 진짜 팬송이었던 것 같아. 그거 말곤 내가 할 말이 없긴 하다. 가사 한번 읽어봐요. 진짜로 팬송이구나 싶을 거야. 그래도는 이 노래 귀엽죠. 딱 표면적으로 보면 아가라고 부르다 보니까 되게 나보다 훨씬 어린 상대에게 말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그거 같아. 부모님이 자식한테 하는 얘기일 수도 있고, 글쎄 그냥 아가는 애정의 호칭이라고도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아니면은 정말 과거에 나한테 해주는 얘기일 수도 있고, 뭐가 됐던 네 맘이 봄이다 약간 이런 노래였었고. 바다도 그러니까 참 나 우리 엄마랑 진짜 많은 얘기를 한다.
<laughs> 바다는 내가 <laughs> 고집이었어요. 나 진짜 아무도 이 노래 알아듣지 말아라. 내가 앞으로 음악을 진짜 오래 할 거니까 한 곡쯤은 진짜 고집을 피워보고 싶었던 것 같아. 저는 엄마랑 진짜 많은 대화를 하거든요. 진짜 친구처럼 지내는데 아빠랑도 그렇지만 이 얘기를 아무도 못 알아듣고 표면적으로 진짜 본인들이 아는 얘기에 개인적으로만 알아들어줬으면 좋겠다. 본인 상황들에 맞춰서. 왜냐면 그런 얘기들을 진짜 많이 듣잖아요. 막 가사는 진짜 1차원적이어야 할 필요가 있고 내가 지금 그런 고집을 피울 에너지가 있을 때 한 번쯤 고집을 계속 피워보고 싶었어. 뚜렷하게. 그래서 바다는 그렇게 쓴 곡이에요. 제가 아빠 생각하면서 썼던 곡이 끝이에요. 아빠랑은 죽음에 대해서 되게 삶의 끝에 대해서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저는 책 추천을 거의 다 아빠한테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삶에 대해서 얘기하고 내가 삶의 발전에 있어서 어떤 것을 필요로 할까 객관적으로 고찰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듣고 우리 아빠가 늘 하는 얘기가 가는 데는 순서 없다. 그러니까 유리야 너도 너의 죽음에 대해서 미리 생각해보고 그러면 너가 가장 가장 짧게 잡아놓은 너의 삶의 끝에서 거기까지의 삶에서는 진짜 이렇게 살아라 라는 말을 진짜 듣고 맞는 말인 거예요. 그럼 정말 그 죽음이라는 거를 내가 오, 정말 이제 죽는구나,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구나 라고 생각했을 때 그 둘이서 하는 대화를 쓴 것 같아요. 끝을. 남겨진 사람의 마음이랑 떠나는 사람의 마음을 담은 거죠. 푸념은 친구랑 전화하다 메모한 거 말고 다른 내용. 푸념? 응. 글쎄, 그때 오고 간 친구와의 감정은 너무나도 애틋하죠. 그게 제 친구가 이제 중국으로 유학을 가는 거였어요. 그 어린 나이에 그 타지로 유학 가는 게 내가 정말 사랑하는 친구인데 꽤 걱정이 되더라고. 근데 그러다가도 참 웃겼던 게 그리고 제가 참 제 얘기를 안 하는 성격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그냥 전화로 하고 있고, 근데 그게 또 분위기가 무겁지 않고, 근데 또 남는 감정은 또 무겁고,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썼던 것 같아. 단짝도 궁금해요. <laughs> 단짝 진짜요.
아, 이게 내가 진짜 이 에피소드까지 말할 수는 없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진짜 제 얘기를 진짜 안 하던 사람이었어요. 해도 되게 숨겨가면서 하고 그래서 약간 남들이 봤을 때는 거짓말이라고 오해를 할 때도 있었어. 내가 숨겨가면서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내 친구가 나한테 본인의 마지노선 10에서 나한테 13을 얘기하는데 나는 한 2를 얘기한 거야. 그거에 대해서 서운했어요. 근데 나한테 서운하다고 표현을 하지도 않았고 그게 좀 자연스럽게 멀어졌죠. 그러다가 어쨌든 그 사람이 저한테 너무나도 소중한 친구였어서 이제 한 1년 정도 있다가 내가 먼저 연락을 해서 그 친구네 집 쪽에 가가지고 이제 놀이터에서 그네 타면서 이야기를 하고 그동안에 내 이야기를 해주고 그랬던 것 같아요. 단짝은 그런 곡이에요. 노력은 내가 좀 직설적으로 쓴 것 같아. 근데 노력이란 노래는 너무나도 사랑할 때의 마음인 것 같아요. 저는 참 사람의 그 바운더리가 좁아서 그렇지 사람한테 느끼는 애정도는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감정들이 더 커지는 것 같아. 농담은 약간 굳이 말하면 뚝딱거리는 거 아닐까 싶어요. 내가 너무 긴장 상태고 이 사람한테 너무 진심으로 대하고 있다 보니까 하는 말이 농담인 걸 모르는 거야. 근데 저는 가끔 그럴 때가 있거든요. 제가 친구가 됐든 뭐가 됐든 나 지금 농담을 한 건데 상대가 농담으로 못 받아줄 때가 있어. 그런 것들도 이런 것 같아. 그래서 대화를 해보면은 어쨌든 받아들이는 건 나는 마음의 크기도 참 많이 영향을 준다고 생각해요. 생각보다 별거 아닌 것들도 되게 많고. 8. 이 노래는 처음에 쓸 때 이제 동그라미 후속곡이었어. <laughs> 그리고 앨범으로 내지 않겠다라고 생각했던 곡이었고 진짜 팬들만 아는 곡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욕심이 계속 있어요. 8을 봤을 때 그치 동그라미 두 개잖아. 그게 약간 맞닿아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상대가 동그라미야. 나도 어쨌든 사랑하면 많이 닮아가잖아요. 나도 둥그런 너와 이렇게 맞닿아 있는 상태다. 그래서 나는 이 수를, 그러니까 이 상태를 사랑한다라는 말인 거죠.